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중대하오니 주의 이름을 인하여 사하소서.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자기 자신의 죄악이 산더미보다도 더 많고 심각하다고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니요. 아직 단 한 번도 생각해 보신 적이 없으시다고요? 만약 이런 분이 이 자리 가운데 계시다고 한다면 이런 분은 자기 자신을 율법의 거울에 비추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율법은 이를 위해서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로마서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7장 9절에 전에 법을 깨닫지 못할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름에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법과 계명은 하나님의 율법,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킵니다. 곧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했을 때는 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잘 알지 못했으므로 자기 자신은 구원을 받고 저 천국에 들어갈 것으로 생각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죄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보니 그동안 바울 자신이 살아오면서 범했던 죄악들이 너무나도 많이 살아나고 바울 자기 자신은 그런 죄악들로 인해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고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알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자리 가운데에도 자기 자신이 죄로 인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아직 깨닫지 못한 분이 계시다고 한다면 율법의 말씀에 자기 자신을 비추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동안 자기 자신이 살아오면서 범했던 죄악들이 산더미보다도 더 많고 심각하다는 것을 알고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니, 자기 자신은 너무나도 많은 죄로 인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서 통곡하며 한탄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기와 질투와 성냄과 분노와 삐짐과 사기와 속임과 배반과 방탕과 교만과 또 다른 사람을 용서해주지 못하고 양보해주지 못하고 배려해주지 못하고 늘 미워하고 분노하는, 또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지를 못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지 못하는 자기 자신의 모습을 너무나도 쉽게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니, 이런 너무나도 많은 죄악으로 인해 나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알고 한탄하고 통곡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도 너무나도 많은 죄악으로 인해 자기 자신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알고 한탄하고 통곡하고 있는 것입니다.